안녕하세요. 안과의사 이창목입니다. 오늘부터 동물의 눈과 동물의 시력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서는 학술적으로 믿을 만한 정보를 제공하는 곳이 많지는 않습니다. 특히 한글로 된 자료는 정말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선 제가 이 주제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를 마련해 준 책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책, 카톨릭대의 안과 김도현 교수님이 쓰신 동물의 눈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전임의 펠로우 시절에 이제 김도현 교수님 강의를 우연히 어, 한번 듣게 되었는데, 맨날 이제 사람 눈에 치여서 살다가 동물의 눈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너무 재밌고 굉장히 이제 마음이 리프레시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책까지 바로 구매를 했는데요. 하지만 책 내용은 꽤 어려워서 리프레시하는 느낌으로 읽을 수 있는 책은 아니긴 합니다. 책 가격이 십오만 원인 거를 봐도 이제 교양서적은 아니고 이제 전문서적에 해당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드리기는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시청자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에드 용의 이토록 굉장한 세계입니다. 이 책도 육백 페이지가 넘어서 제법 두껍긴 하지만 그래도 교양과학을 좋아하시거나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눈이나 시각뿐만이 아니라 동물의 여러 가지 감각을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는 책이고요. 내용도 굉장히 재밌고 번역도 아주 깔끔합니다. 동물의 눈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은 요 두 책을 많이 참고했고요. 동물의 시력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은 주로 생물학 논문들을 참고했습니다. 근데 뭐 저는 생물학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전공자분들이 보시면은 다소 미흡한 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잘못된 내용이 있거나 고쳐야 될 부분이 있으면 댓글이나 메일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볼 텐데요. 동물의 시력은 Cycles per degree라는 단위로 표현합니다. 줄여서 씨피디인데요. 우리말로는 일 도당 줄무늬, 일 도의 시야 안에 몇 개의 줄무늬까지 구분할 수 있는지를 이제 나타내는데, 어, 우리가 보통 이렇게 팔을 쭉 뻗었을 때 엄지손톱 정도의 범위를 시야 일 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 도의 시야 안에 만약에 삼십 쌍의 흑백 줄무늬, 바코드 같은 거죠. 흑백 줄무늬가 있을 때 그것을 구별할 수 있는 시력을 삼십 씨피디라고 합니다. 도수 시력으로 변환하면 일 점 영이 됩니다. 육십 씨피디면 이 점 영, 십오 씨피디면 영 점 오 정도의 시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동물의 시력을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제일 확실한 방법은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뭐 개나 침팬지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제 훈련을 시켜서 아까 말씀드린 줄무늬 시표를 보여주고 반응을 확인하면 되는 거죠. 이 방법을 행동연구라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동물들은 훈련이 어렵고 의사소통이 잘 안되기 때문에 이 행동연구법으로 시력을 측정할 수 있는 동물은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해부학적 구조를 분석해서 추정합니다. 우리가 카메라 고를 때 뭐 센서의 크기, 뭐 화소수, 혹은 렌즈 스펙을 보면 대략적인 화질을 예상할 수 있잖아요. 뭐 그런 어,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해부학적 시력을 결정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세포의 밀도입니다.
우리 카메라 화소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동물의 눈도 시세포 밀도가 높으면 시력이 좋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소는 눈의 크기입니다. 같은 화소라고 하더라도 센서가 작은 이런 액션캠보다는 뭐 풀 프레임, 뭐 미러리스 카메라의 화질이 좋듯이 눈이 클수록 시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눈이 크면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일 수 있고 빛이 눈으로 들어와서 초점을 맺는 곳까지의 거리가 길어집니다. 이 거리가 길어지면 바깥 세상을 좀 더 세밀하게 구분할 수 있는 분해 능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포의 밀도와 눈의 크기, 요 두 가지 요소로 계산한 것이 해부학적 시력입니다. 이 해부학적 시력이 진짜 그 동물의 시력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그 동물이 이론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시력의 상한선 혹은 최대 잠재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떤 순서로 소개를 할까 고민하다가 한번 시력이 좋은 순서대로 동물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다들 예상하다시피 시력이 가장 좋은 동물은 독수리와 매 같은 맹금류입니다. 현재까지 시력이 측정된 동물 중 최고 기록을 가진 동물은 쐐기 꼬리 수리입니다. Wedge-tailed eagle이라고 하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꼬리가 쐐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옆모습이 굉장히 멋진 친구입니다. 이 독수리는 호주 대륙에서만 산다고 합니다. 이 쐐기 꼬리 수리의 해부학적 시력은 백삼십팔 씨피디로 소수 시력으로 환산하면 대략 오 점 영입니다. 엄청난 시력이죠. 독수리의 시력이 이토록 좋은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시세포의 밀도입니다. 시세포가 매우 빽빽해서 그 밀도가 사람보다 약 다섯 배가량 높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큰 동공 크기입니다. 동공이 크면 시력을 떨어뜨리는 회절 현상이 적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수정체 모양인데요. 독수리의 수정체는 각막에 조금 더 가깝고 약간 평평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는 망막에 맺히는 상의 크기를 조금 더 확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망막 중심 오목이 사람 눈보다 더욱더 오목합니다. 사람도 망막 중심에 있는 황반부에는 오목한 황반 오목이라는 구조물이 있는데요. 이 오목함은 눈의 초점 거리를 증가시키고 확대된 상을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스나이더와 밀러라는 사람이 주장한 텔레포토 이론에 따르면은 독수리의 이 망막 중심 오목은 약 일 점 사오 배의 확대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수리는 대상을 볼 때 실물보다 더 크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높은 하늘에서 이제 땅에 있는 사냥감을 찾을 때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을 것 같아요. 독수리의 시력은 이토록 좋지만 시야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특히 하늘에서 땅에 있는 사냥감을 찾을 때는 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숙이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날아가는 방향, 정면에 시야가 없다고 합니다. 사각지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새들이 빌딩 유리나 풍력 발전기의 날개에 충돌하는 이유가 하늘을 나는 동안 정면을 볼 수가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독수리의 시력이 좋다고 해서 다른 새들이 다 시력이 좋은 건 아닙니다. 대부분의 조류들은 인간보다 시력이 훨씬 나쁩니다.
조류의 구십삼 종의 해부학적 시력을 종합한 결과 팔십사 퍼센트의 조류는 삼십 씨피디, 어, 인간의 절반이 채 안 되는 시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구십삼 종의 평균 시력은 십일 씨피디였다고 하니까 영 점 삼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여기서 타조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타조의 눈은 육상 동물 중에 가장 큽니다. 사람보다는 길이는 두 배, 그리고 부피는 다섯 배에 육박할 정도입니다. 심지어 타조의 뇌는 자기 눈보다 더 작다고 하니까 굉장히 눈이 큰 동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정도로 눈이 크니까, 어, 시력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인터넷을 제가 찾아보니까 타조의 시력이 이십오라고 되어 있는 곳이 많이 있었어요. 아마 눈의 크기를 가지고 이제 시력을 환산한 것 같은데 이게 정확한 원본이나 출처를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설마 이십오까지 시력이 나올까 싶어서 생물학 논문을 참고한 결과 타조는 시세포의 밀도가 매우 낮아서 시력이 그다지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타조의 해부학적 시력은 이십 씨피디로 인간의 삼분의 일 정도라고 합니다. 이 논문으로 봤을 때는 뭐 타조의 시력을 아무리 좋게 봐도 영 점 육, 영 점 칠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물론 눈이 큰 만큼 굉장히 빛을 많이 받아들일 수가 있고, 음, 망원경처럼 빛을 모으는 그런 집광 능력이 좋아서 멀리 있는 시력은 뭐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야행성인 올빼미의 눈은 어떨까요? 올빼미의 눈도 굉장히 크고 부리부리하죠. 그런데 눈알이 워낙 커서 시선을 움직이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빼미는 시선을 돌리지 않고 고개를 돌려서 주위를 둘러보는데 뒤쪽으로는 약 이백칠십 도까지 돌아간다고 합니다. 올빼미 중에서 시력이 제일 좋은 친구는 흰 올빼미입니다. 알래스카나 캐나다에 산다고 하고요. 영어 이름은 snowy owl입니다. 흰 올빼미의 시력은 삼십팔 씨피디, 인간의 절반 정도의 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흰 올빼미를 제외한 대부분의 올빼미는 이십에서 삼십 씨피디 사이의 시력을 가지고 있고요. 시력이 가장 나쁜 원숭이 올빼미는 사 씨피디, 소수 시력으로는 영 점 일이 정도의 시력을, 어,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흔히 올빼미들은 밤눈이 밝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밤에 사냥할 때는 시력보다는 청각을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예 달빛이 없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사냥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서론이 조금 길었죠. 그래서 새 이야기 하다가 끝나버렸는데 동물의 시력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포유류, 개, 고양이의 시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